네, 오늘 아침 일찍 밥을 먹으러 식당에 왔습니다. 터미널 앞에 마이 식당인데요. 이야, 반찬이 장난이 아니네요. 15가지입니다. 15가지. 이야, 계란 후라이도 나오네요. 예, 오늘은 아침 일찍 지금 6시 50분인데요. 진안 버스터미널 앞에 마이 식당이라고 있습니다. 기사식당인데 이게 정말 계란 후라이 또 파래김도 있고 광천김도 있고요. 반찬만 15가지입니다. 백반 하나에도 이렇게 정성 들여서 어머니처럼 이렇게 많이 차려줍니다. 진안터미널 앞에 마이 식당. 밥맛 없으신 분도 아침에 양 소머리 또 이야, 소머리 국밥으로 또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진안터미널 앞 마이 식당 여러분 꼭 한번 들리셔서 아침밥, 점심밥 정말 맛있습니다. 점심에는 더 많이 올라옵니다.